네, 저는 지금 경북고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시험장 입실 시간까지는 아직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일찌감치 집을 나선 수험생들이 하나둘씩 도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교문에서는 후배들의 열띤 응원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후배들의 응원에 웃으며 화답하는 수험생도 있지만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 학생들도 더러 보입니다. 오늘 대구 경북 지역 백이십일 개 시험장에서는 지난해보다 팔백여 명 줄어든 오만 사천칠백여 명의 수험생이 응시, 응시할 예정입니다. 입실 마감 시간은 여덟 시 십 분까지인데요. 혹시 늦을 것 같거나 고사장을 잘못 찾았다면 또 수험표를 분실했다면 일일이나 일일구에 전화를 걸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은 순찰차와 사이카 등을 총동원해 수험생들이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 시험이 시작되면 특히 영어 듣기 평가 시험이 진행되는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삼십오 분까지 시험장 주변 공사장은 공사를 중단하고 차량도 경적과 사이렌을 자제해야 합니다. 대구시는 수험생들이 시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듣기 평가 시간을 중심으로 시험장 주변 소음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올해부터는 전자담배와 통신 기능이 있는 이어폰 반입이 금지되고 시험 종료령이 울린 뒤 답안을 작성하면 부정행위가 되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준비한 수능 시험인 만큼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차분하게 시험 잘 치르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북고등학교에서 TBC 한현호입니다.